예, 그 피오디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피오디라는 게 뭐 수술 어, 수술한 날로부터 뭐 며칠이 경과됐느냐, 요거는 이제 확인해보는 기능인데, 어, 저희가 이제 그 이전 버전에는 이제 그 텍스트 차트, 그러니까 진료 차트라고 해서 어, 이제 새로운 버전에는 이제 요거에 요거에 해당되죠. 여기만 있었지만 이제 그 지금 현재 버전은 이제 펜 차트에도 이렇게 이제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원래 있던 기능 설명드리면, 자, 새로 등록했을 때 여기 보시면은 이제 우리가 뭐 뭐 한 날로부터 며칠 이제 이렇게 우리가 그 카운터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매몰 뭐, 뭐 이렇게 이제 뭔가 선택을 하겠죠. 어떤 수, 수, 뭐 수술해야 되지. 이 전 버전에는 뭔가 조금 입력을 했어야 되는데 이제 굳이 그럴 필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날짜 등록 이렇게 누르면 이제 이걸로 끝나는 겁니다. 뭐 했느냐, 날짜 등록 누르고 예, 저장 누르면 됩니다. 물론 이제 이거 날짜 제거 누르면 이렇게 반대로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저장하게 되면은 예, 보시면 여기 이제 생겼죠. 매몰 더하기 몇, 그러니까 오늘부터 이제 추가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표시가 되고, 그러니까 이제 하루 지나면 이게 점점 늘어나겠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보면 이제 예, 새로 고침 누르면 이렇게 되면 이제 며칠 이렇게 이렇게 표시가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래 맨 밑에 보면 POD 매몰 며칠 이렇게 추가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두 군데 표시가 된다. 그러니까 실제로 저희 유저들 같은 경우는 이제 텍스트 차트보다 사실은 이제 펜 차트를 거의 대부분 사용하시거든요. 근데 이제 과거에는 이제 피오디를 설, 설정할 목적으로 이제 텍스트 차트를 사용하셨기 때문에 저희가 펜 차트에도 보시는 것처럼 이제 피오디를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뭐 몇 개 안 되는 데는 이렇게 이 부분에서 이제 예, 조회를 하시면 되고, 많으면 여기서 어, 검색을 이렇게 하시면 되죠. 한 글자만 넣어도 이제 그 글자 들어간 거 다 표현을 해주고, 뭐 이렇게 예, 선택하신 다음에 이 POD 등록이란 칸을 이렇게 체크박스 하시고 확인하시면 어차피 날짜는 이제 보시는 것처럼 예, 들어가 있고 POD 설정되면 이렇게 이제 모양이 바뀌었죠. 그리고 이제 POD 한 다음에 이렇게 차트 전송 하시면 이제 보시는 것처럼 전송한 이후에는 POD 이렇게 뜨고, 예, 보시는 것처럼 펜 차트에서도 피오디를 설정하실 수 있게 됩니다.